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손이나 머리 또는 목소리가 떨리는 증상을 진전증이라 하며 과다운동을 특징으로 하는 이상운동질환에 속합니다. 신체 여러 부위에서 떨림이 나타날 수 있으나 임상에서는 손떨림을 호소하는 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으십니다. 문제는 최근 고령화와 각종 성인병, 대사질환으로 인하여 약물을 장기 복용하는 분들이 늘면서 약물로 유발된 손떨림 환자도 늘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손떨림을 일으키는 흔한 약물로는 신경이완제, 베타-아드레날린 수용체 2형 항진제, 리튬, 발프로산, 삼환계 항우울제, 칼슘통로 차단제, 부정맥 치료제, 알코올, 카페인, 니코틴, 스테로이드 등이 있습니다. 신경이완제에 의해 발생된 떨림은 보통 복용한 지 1개월 이내에 나타났다가 약물 복용을 중단해도 바로 사라지지 않고 몇 주에서 몇 개월이 지속됩니다. 항경련제인 발프로산 또한 손떨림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약물입니다. 본태성 떨림 양상의 활동 떨림을 주로 일으키지만 안정 떨림과 파킨슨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위장관 운동 개선제인 레보설피리드나 메토클로프라미드 같은 약물들은 손떨림과 파킨슨증을 유발시키는 대표적인 약물로 지목되는데 65세 이상 여성일 경우 발생률이 높다고 조사됩니다. 약물 유발성 손떨림 환자는 갑자기 왜 떨리는지 전혀 단서를 찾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손떨림 환자를 진찰할 때 현재 복용 중인 또 과거에 복용했던 약물에 대한 자세한 문진이 요구됩니다. 특히 손떨림 전후에 새로 복용하기 시작한 약물이 있다면 더더욱 의심되기에 정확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